아, 고사리 좀 진짜 하나라도 봐야 될 텐데. 아,
미션.
나 <laughs> 아니,
고사리 하나 캐면은 따면은 내가 커피 살게요.
예, 예. 아, 맛있는 걸 사준다 그래요. 커피는 싸왔잖아요.
아, 그런가요?
그렇죠. 아이고 참.
<laughs> 맛있는 거 사줄게.
저 산에 갈 때는 물하고 커피는 필수예요.
단지 고사리 크기가 10cm는 돼야 돼.
아, 뭐야.
아, 조그만 거는 안 되지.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요. 아니 미션이라 하나만 봐도 이렇게 해준다고 하더니 무슨 또 말을 그렇게 바꾸면 안 돼요. 이거 완전 지금 방송 나갈 거 아니야?
아니요, 10cm는 돼야 돼, 크기가. 그래야지 안 돼. <laughs> 아, 그래도 좀 뭔가는 있어야지.
아니 그래도 머리 일단 하나라도 보면 사주는 걸로 가야지.
아니요, 그건 안 돼.
지금
보는 것 가지고는 안 돼. 고사리 하나를 10cm 정도 되는 거. 그 정도를 따야 저기 미션의 성공이지.
야, 야 금방
그래야 미션이에요.
금방 금방 말이 바뀌었어요.
아니,
나 작가님 못 믿겠어.
그래야 미션이라니까요. <laughs>
어.
아, 그런 게 있어야 나도 좀 뭔가 있어야지. 무조건 고사리만 본다고 해서 하면 어떻게 해.
아이 내가 오늘 전산을 다 뒤져서라도 내가 고사리를 꺾어 와야겠어.
10cm 하나만이라도 10cm 이상이면 돼.
알겠어요.
10cm 안 되면은 꽝.
오케이.
알았죠? 미션입니다. <laughs> 고사리 있네.
이건 아직 그냥 놔도 안 꺾어줘야 돼.
꺾어요.
자, 10cm. 자, 보셨죠?
10cm.
자, 보셨죠?
아니, 10cm 아닌데
보셨죠? 10cm 돼. 넘어.
9cm인데.
아, 넘어요.
9cm.
여기도 있고.
아, 꺾어.
야, 좋아, 좋아. 여기도 있고. 자. 아니요, 이런 거 꺾으면 안 돼.
<laughs> 고사리 밭이다. <laughs> 아이고.
나왔죠?
꺾어.
자, 미션 성공. 좋아. 이런 거 꺾으면 안 돼요.
10cm 되나요?
이런 거 꺾으면 안 돼. 누가 다른 사람이 따가도 미션 성공입니다. 자, 오늘 작가님한테 엄청 먹을 거예요.
야, 얼마 안 됐는데 성공이야.
좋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기 집에 있으면 너무 답답하니까 저기 오늘 이렇게 바깥으로 행차하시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안녕하세요. 그냥 이거 행사 자체도 못하죠. 강의도 못하지 뭐. 지금 사람 죽게 생겼어요 다. 그래서 산을 한번 가볼까. 산이라도 가면 좀 잊혀지지 않을까.
오늘 4월 5일인데
나무 심는 날.
고사리 나오기는 좀 이른 시간이지만 그 저기 뭐냐, 좀 그래도 산 한번 둘러보고 다음에 좀 이제 4월 중순 정도에 고사리 따려고 하는 건데, 오늘은 그냥 산책 겸 해서 고사리가 좀 있나 가볍게, 예, 산나물도 캐고, 그죠?
가볍게. 산나물은 있으면 따고 없으면 말고.
예.
<laughs> 네.
<laughs> 그거 좋은 생각이야. 있으면 따고 없으면 말고.
말고.
예. 오늘 그러면은 이제 고정리보다도 충남 보령의 웅천 쪽 산을 한번 건강 삼아서 이제 올라갔다 오면서 고사리도 있으면 따 꺾고 말고, <laughs> 있으면 꺾고 없으면 말고.
꺾고 아니면 말고. <laughs> 고사리 꺾어다가 우리 저기 산에 못 가는 노인 양반들 나눠줘야 돼요.
예, 그죠. 이게 베풀고 살아야 또 이제 좋은 거라고.
아니 우리 저기 동네도 어르신들이 많이 계신데 어쨌든 해마다 꺾어다가 제가 드려서
네. 네. 아유, 성주 효녀 가수야.
이건 효녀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냥 어쨌든 먹는 거 있으면 퍼주고 싶어갖고 난리야.
아예 뭐 이렇게 논아 먹는 게 뭐 진심으로 논아 먹는 게 얼마나 그 마음이 착한 거예요.
아 근데 어떤 분들은 다 보고 미쳤다고 그러죠.
아, 왜 그래요? <laughs>
와 힘들게 꺾어다가 다 퍼준다고 그 퍼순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욕심부려 사니까.
아니야. 그래도 어쨌든 그래도 힘들게 뭐 사다가 드리는 것도 좋겠지만 그래도 고생해서 꺾어다 드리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요. 한번 실전 고사리 따러 한번 가봅시다.
저 한번 아침에 가면 오밤중에 오는데 어떻게 작가님 괜찮으실려나 모르겠네.
나요? 나요? <laughs> 하루 종일 걸어도 그냥, 아, 요즘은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게 이제 뭐 운동도 안 하고 나이 탓이란 얘기예요.
<laughs> 걸으면 힘들어. <laughs> 예. 글쎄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50줄에 서서 이거 나이 타령하면 안 되는데 어르신들한테 혼나는 일이요.
예. 더더군다나 요즘 압박감 때문에 그냥 좀 집에 있기보다는 좀 나와서 외출하는 게 좋아요.
아니, 오늘 꺾으면 임 회장님 먼저 갖다 드려야겠어. <laughs> 예, 오늘 한부 전화 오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아, 그래서 아유 제가 너무 죄송스럽대.
어제 갔는데 문 잠겨 있더라고.
아,
사람들도 많이 안 왔지만.
아니 그쵸.
예.
지금 다 코로나로 인해서 다 이것저것 다 못하고 있는데 회장님이라고 사무실 지키고 있어야 되는데.
오늘 좀 너무 일르긴 하지만 한번 따라 가봅시다. 예.
그래도 먹을 만큼 꺾으면 우선 <laughs> 갖다 드리고 약간 얼굴도 뵙고 제가 어쨌든 먼저 전화를 드렸어야 되는데 송구하게 전화를 먼저 주셨네.
건강도 챙기면서. 예, 요즘 뭐 이제 행사 자체도 없고 하니까, 예, 더 조심하고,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너무 방에만 있는 것도 건강에 안 좋으니까.
네. 그러니까 산에 가면 어쨌든 모든 게 편해요.
네.
심신이 편해져.
그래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산을 잘 타요.
이거 나오는 곡 들리나요?
들리죠?
아, 이 나오는 곡이 성주 사지에 일단
이렇게 나가도 돼요, 이거? 유출 아닌가요? <laughs>
유출이요? 그럼 꺼야지. 왜냐면 작곡가님의 또 이제 그 마인드를 좀 생각을 해드리면 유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죠. 예.
우리 저기 또 어떻게 이게 이 곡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편곡에 따라서 또 그죠?
굉장히 웅장한 곡이 기대되는 거라 저는 그 작곡가님을 믿어서
예.
완전 제가 100% 믿었습니다. 100%.
알겠습니다. 갑시다.
고고싱.
고고싱! 여긴 언제 와보셨어요?
여기요? 재작년 본 것 같은데?
나는 저기 큰 도로로만 다녀서 봐서 그렇지 이런 데까지는 안 돌아봤거든. 와, 다 온 거예요? 아, 주차하면 되겠네.
여기가 내 차대로는 차는요. 여기 쑥이 이제 나오는데?
예?
쑥이 이제 나오네.
이제 나와요?
이러게.
쑥이 이제 나오면은 안 나온다는 얘기?
일단 가봐야죠. 그래도 왔으니까.
얘 등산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만반의 준비를.
예.
아, 종이컵 꺼내야 되는데.
공작원 같아요. 모자 쓴 것 같아요.
장갑.
공작원.
혹시 모르니까 두 개 챙기고, 종이컵을, 커피를 마셔야 되니까 두 개만 챙겨. 네 개? 네 개 정도?
정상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겠죠?
아, 정상 없어요, 여기는. 정상까지 아직 여기만 이제 훑어보고 나왔는지만.
지금 가수 미라로서 보는 게 아니고 공작원 같아요. 나파 공작원.
가방도 제 거 너무 커가지고 아줌마가 빌려왔어요.
잘 챙기시네. 산림만 훼손 안 하면 되잖아.
아, 아니요, 저기. 어차피 뭐.
갑시다.
하이킹 때 사람이 이 정도.
좋긴 한데 벌써 힘드네. 벌써 힘들어.
이게 운동 안 한 탓이고 나이 탓이요, 이거.
그런가요? 뭐라도 있나요?
자, 시작할게요.
이제 시작.
저만큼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게 고사리 밥이거든요.
고사리 봐?
근데 고사리가 커서 완전히 이런 게 고사리가 커서 펴가지고 마른 거.
어떤 게? 안 나왔을 것 같은데.
그러네. 양식도 한 개라도 보여라. 제가 아직 안 나왔네.
그죠?
고사리 밥이
아, 원래 고사리 밥 그 근처에 많은 거잖아.
엄청 많은 거예요. 근데 기미가 없네.
기미가 없어.
기미가.
기미가 없어.
아, 좀 아쉬운데.
여기는 없나 보네. 안 지치는 데로 들어가자고요.
여기는 길이에요. 하도 고사리 꺾는 양반들이 돌아다닌대요. 한 개씩 나왔다 그래서.
누가 나왔다고 거짓말해.
원래 4월 중순 가야 있는데 없네.
너무 일르긴 해. 오, 뒤따라가니까. 회초리 맞는 기분이야, 뒤 따라가니까.
알았어요?
여기 있어야 되나요?
여기가 다 근처가 근데 하나가 안 보이네.
고사리가? 예.
기미가 없어요? 요 일대가 제일 시작이거든?
기미가 없어. 예?
다른 데로, 다른 양지로 가야 될 것 같아. 너 여기는 너무 일른 것 같아. 진달래 먹고 무당, 아, 진달래꽃 엄청 많네 여기.
오. 산에서 캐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어떤 거요?
진달래 캐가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근데
예.
가시.
됐어.
나요.
예.
이거 영감나무.
영감나무.
영감.
왜 불러? 그럴 거 아니?
근데 원래 명감이라고 그러는 거.
여긴 너무 일르네.
일러요. 그리고 이런 거는 좀 한 번씩 따질 필요성이 있어.
예, 훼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는 저기니까 위험하니까.
기름 있는 거는 원래 좀 자주 취급을 해줘야 돼요. 없으니까 그냥 기운이 쫙 빠져버리네.
예.
자,
이 산은 없을 것 같은데.
없어요.
예. 그죠?
너무 일러. 아니, 그리고 날이 오늘 식목일 저기 나무 심는 날이지.
일러. 예.
산으로 와가지고
그냥 운동 삼아서. 예. 예.
냉커피.
아, 그래서 진짜 고개 넘어가려면 물 있어야 돼. 아,
얼음 때문에. 칠칠칠칠. 지나면 물 타드릴게요.
아우, 괜찮아요.
내가 설탕을 좀 타갖고 왔어요.
좀 달게 먹어야 돼, 산은. 아,
아, 아쉽네.
이제 하산하죠. <laughs>
하산. 다른 산으로 가봐야죠.
다른 산. 예.
아유, 아쉽네.
고사리 머리카락도 안 보이는데요?
아, 저분도 나물 따갖고 오시는 것 같으네?
<laughs> 산나물인 것 같아. 그죠?
그럴 것 같아요. 아, 고사리 진짜 하나라도 봐야 될 텐데. 아,
미션!
<laughs> 아니,
고사리 하나 캐면은, 따면은 내가 커피 살게요.
네. 맛있는 걸 사준다 그래요. 커피는 싸왔잖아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유, 참.
<laughs> 맛있는 거 사줄게.
저 산에 갈 때는 물하고 커피는 필수예요.
단지 고사리 크기가 10cm는 돼야 돼.
아, 뭐야.
아, 조그만 거는 안 되지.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요. 아니, 미션이라 하나만 봐도 이렇게 해준다고 하더니 무슨 또 말을 그렇게 바꾸면 안 돼요. 이거 완전 지금 방송 나갈 거 아니야?
아니요, 10cm는 돼야 돼, 크기가. 그래야지 안 돼. <laughs> 아, 그래도 좀 뭔가 있어야지.
아니, 그래도 머리 일단 하나라도 보면 사주는 걸로 봐야지.
아니요, 그건 안 돼.
지금
보는 것 가지고는 안 돼. 고사리 하나를 10cm 정도 되는 거. 그 정도를 따야 저기 미션의 성공이지.
야, 금방
그래야 미션이에요.
금방 금방 말이 바뀌었어요.
아니,
나 작가님 못 믿겠어.
그래야 미션이라니까요. <laughs> 아, 그런 게 있어야 나도 좀 뭔가 있어야지. 무조건 고사리만 본다고 해서 하면 어떡해.
아이, 내가 오늘 전산을 다 뒤져서라도 내가 고사리를 꺾어 와야겠어.
10cm 하나만이라도 10cm 이상이면 10cm 안 되면은 꽝.
알겠어요. 오케이.
알았죠? 미션입니다. <laughs> 예.
알겠어요. 아, 나 진짜 산을 오늘 저 전국에 있는 산을 뒤져야 될 듯 하네요.
아, 시간도 정해야 되겠구나.
4시까지. 오후 4시까지.
아, 왜 그러세요?
아니야, 5시까지는 너무 무리야.
자, 미션을 딱 줘놓고 시간을 또 내가 온 산을 다 전국에 있는 산을 다 뒤진다니까 지금, 응? 5시, 4시까지 하라는 얘기예요?
아, 그렇죠. 4시.
아유, 나 진짜 좀 식상하려고 하네.
<laughs> 진짜 전국의 산을 다 뒤질 것 같아.
아, 진짜 그래요?
<laughs>
나는 한다면 해요.
그래도 시간은 정해놔야지. 규칙이 있어야 하잖아요. 뭐든지 간에. 규칙 없이 하면 안 되지.
아, 어쨌든 오늘 산은 다 오늘 가기로 했으니까. 오늘 제가 안 그랬어요?
네.
아침에 올라가면 오밤중에 내려온다. 깜깜해질 때.
네.
고사리가 안 보여야 내려온다.
지금 한 6시 돼야 캄캄해지거든요. <laughs> 4시까지 안전하게.
<laughs>
안전하게 합시다.
아, 참 어렵네.
네.
지금 오늘 저기 4월 초인데, 4월 초인데 고사리가 안 나왔을 것 같으니까 지금 또, 응?
5일이죠. 그렇죠. <laughs> 이게 또 하나 걸어야 되나?
아, 나.
오늘 발견 못하면 미라 가수님이 쏜다. <laughs> 그래야 더 갈망할 거 아니에요. 고사리, 고사리.
아, 없는 걸 갈망하면 뭐 나온대요? 일단은 가봐야겠지만 내가 정말 하나라도 봐야 내려올 판이야.
네, 미션입니다. 아니 SUV도 아니고 <laughs> 막 이런 여기에다 그냥 차박을 해놨으니
자, 좋아. 미라가 또 한박을 해요.
오늘 미션에 도전. <laughs> 차를 저렇게 박아. <laughs>
눈에 불을 켜고 다녀야 되겠네.
SUV도 아니고 승용차 가지고.
<laughs> 원래 이렇게 그래요, 제가.
아. 네.
그래서 제가 좋은 차를 못 타요.
<laughs>
산에를 다녀야 돼서.
그럼 갑시다.
아유, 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어우, 수선화 같았네요. 수선화.
오. <laughs>
야, 고사리가 다 왔다. 한 개나 먹겠지. 누가 뭐 하나네. 여기는 그늘져서 없을 것 같아.
네.
햇빛 들어가야지.
여기가 지금 봐봐요. 다 까시잖아요. 여기가 고사리가 엄청 많은 데예요.
청양도 그래요.
딱 한 개만 보겠습니다. 한 개만.
<laughs> 미션 성공을 위해서.
딱 한 개만.
<laughs> 여기 한번 뵌 것 같은데. 자,
나왔다. 10cm가 안 된다, 근데.
어디요?
여기 누가 꺾어갔어.
오, 나왔네.
꺾었어!
오, 잘 꺾어갔네. 예? 예?
자, 여기서 꺾었다라면 분명히 볼 수 있는.
여기도 꺾었다. 여기도 꺾었어. 고사리 큰일 났다.
많이 나왔네. 어라, 좋아.
미션 성공할 것 같다. 어우. 예, 고사리 나왔네.
자, 여기. 자요. 자, 야.
아니, 그거 꺾인 거야.
아니, 그러니까 봐요. 자, 이건 아직 그냥 나도 안 꺾어줘야 돼.
여기 고사리 있네. 꺾어요.
자, 10cm. 자, 보셨죠?
10cm.
자, 보셨죠?
아니, 10cm 아닌데.
보셨죠? 10cm 돼. 넘어.
9cm인데?
아, 넘어요.
9cm.
여기도 있고.
아, 꺾어.
야, 좋아, 좋아. 여기도 있고. 자. 아니, 이런 거 꺾으면 안 돼.
<laughs> 고사리 밭이다. <laughs> 아이고.
나왔죠?
꺾어.
자, 미션 성공. 좋아. 이런 거 꺾으면 안 돼요.
10cm 되나요?
이런 거 꺾으면 안 돼. 누가 다른 사람이 따가도 이런 거 놔둬줘야 돼. 여기 있다. 야, 죽인다. 됐어, 꺾은 거. 오케이.
야, 이게 얼마 안 돼가지고 되나? 아니, 꺾어야.
내가 고사리 잘 본다겠죠? 자, 됐죠?
아, 진짜.
내가 고사리는 귀신이라니까?
야,
예? 고사리 귀신이요.
미션 성공. 성공 한번 외쳐줘.
자, 미션 성공입니다.
미션.
자, 오늘 작가님한테 엄청 먹을 거예요.
야, 얼마 안 됐는데 성공이야.
좋아.
야,
제가 누굽니까? 아유, 나는 무조건 한다고 한다니까.
아니, 사람들이 다녀갔는데도 이렇게 꺾었는데도, 아, 고사리가 있어.
야, 죽인다.
이렇게 들쳐내면.
좋아. 여기 또 있어. 좋아. 우와, 죽인다.
아, 예.
보셨죠? 보셨죠?
야, 이렇게 빨리 성공.
아, 좋아.
너무 빨리 성공하는데?
아, 기분이 너무 좋다. 완전 좋아.
<laughs> 야, 생각지도 않았는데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아, 와.
너무 빨리 성공했는데 미션.
아, 나 내가 여기로 오기 잘했.
예?
처음에 여기로 올라다. 에이, 엄청나게 잘못했어. 아, 좋아. 와, 기분 엄청 좋다. 죽인다.
오, 좋아.
와, 이제 막 주구장창 나오네.
으쌰. 아야. 야, 벌써 누가 꺾어갔어, 여기.
그러니까요.
오, 친다.
아는 사람이요.
어?
사람이요, 사람.
전화 오는 것 같아.
네.
오, 그거 떴다.
이건 고사리가 폈어요. 아. 여기도 있네. 나.
내가 흘렸네.
네.
흘렸어.
이렇게 쉽게 미션이 끝나다니.
여기 없었으면 또 딴 데로 갔어, 내가.
<laughs>
이제 꺾을 준비 됐어.
네.
아우.
슬프네. <laughs> 한 방에 끝나네.
누가 밟고 갔어.
고사리요?
어. 이야, 여기가 제일 일구나. 좋다.
너 제일 빠르네.
좋다. 보이시죠?
네. 흘리고 땀은 뭐래요? 흘리고 다니는.
여기다 넣어야지, 이게. 자, 이게 제 전용 그 고사리 넣는 전용입니다.
예.
여기는 진짜. 아, 여기는 엄청 컸는데 다 따갔네요, 그냥. 본자리를 돌고 돌고 또 돌아야 고사리를 꺾는다. 아, 이 양반들 다 밟고 다녔네.
따지 않고 밟고 다녔나 봐요.
못 봐서. 이게 왜냐면 한 자리에 저 돌고 돌고 돌아야 딸 수가 있거든요.
큰 거 캤네, 긴 거. 고사리 꺾는 법. 맨 밑둥 자르는 게 아니라 연한 부분 잘라야 되는데 이건 아직 좀 더 커야 되겠네. 여기도 많네. <clears throat> 좀 작아서 그렇지. 오, 여기도 있고요. 야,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이런 건 따시면 안 돼요.
따야지. 이 기왕 딴 거.
글쎄 말이야.
아, 정말 아깝다. 더 크네.
여기가 밭인 줄 알고 계셨구나.
아, 여기 제가 배낭나고 그래서 올라와 봤던데.
여기도 고사리 조그만 거 나오고.
저기 도로에서 걸어오다가 이 산을 봤는데 있을 것 같아서 와봤더니 있더라고요, 진짜.
예. 예. 아니 여기 위에도 이렇게 있더라고 다.
여기 전체가 저 밑에까지.
그러니까.
아, 아깝다.
예.
이 발 밑에도 있잖아요.
에? 안 돼.
이런 거는 뭐, 이런 거,
에? 아이고, 아예 머리 꺾겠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이런 거. 이런 건 새는 거잖아요.
새는 거지. 예. 꺾어줘야지.
여기만.
예. 아이고,
좀 큰 걸 따야 되는데.
큰 거 따야 되는데 벌써 한 사람이 훑었어요.
그래도 이런 거는 지금 따서 먹으면 맛있어요.
예. 여기도 있고.
응? 아, 그런 건 안 돼.
그러면 안 돼.
머리 꺾인 거는 말라서 질겨요.
예. 진정. 야, 이것도 너무 많이 샜네.
이런 거는 여기만.
여기 뭐.
여기만. 너무, 너무 짜라.
여기도 이런 게 있네. 이거 너무 작은 건가? 아유, 이매는 거 너무 조그마한 건가요? 몰라. 어휴, 여러 개 숨겨져 있네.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떠들어 보면 대가리를 내밀고 있어요. 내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데, 아이고, 조그맣네.